자, 영어의 난도질 오늘도 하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제 그 두 번째 편입니다. 자, 시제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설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게 똑같이 하는 것보다는 저는 제 나름대로의 다른 시각에서 여러분들한테 시제를 설명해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제 나름대로 난도질 해드리는데요. 그걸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 시간이라는 개념 이런 걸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인류가 지금은 뭐 자동차가 있고 이 문화가 발달되고 기술이 있고 하지만 항상 우리가 이렇게 살지 않다, 살지 않았다라는 거. 이게 생각해보면 언어도 그랬을 거라는 거죠. 언어도 저희가 태어날 때부터 뭐 그냥 다 이렇게 이미 시제가 있는 상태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럴 것 같지만 몇만 년 전에 언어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 거예요. 모든 문명과 마찬가지로 천천히 순차적으로 하나하나씩 생겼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최초로 사람이 이제 언어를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누군가 동사의 개념을 이제 언어에다 넣기 시작했을 거예요. 아마 혁명적인 표현이었을 거예요. 동사를 얘기한다. 동작과 상태에 대해서 누가 그걸 표현한다. 그때는 제가 단언컨대 시제의 개념은 없었습니다. 아마 그때는 사람들이 어쩌면 시간의 개념도 없었을 수도 있어요. 시제의 개념 없이 그 동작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eat다 그러면 eat, 음, eat, 음. 이렇게 하면 아, 먹었다, <laughs> 배부르다 이런 얘기죠. eat 하면 먹을래? 이런 얘기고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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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아이고 이거 맨날 먹기만 하고 앉아있네. <laughs> 뭐 이런 표현이 될 거고 아, 이 단어 갖고 다양하게 쓰는 거죠. 그냥 동사 하나만 가지고도 그때 알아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죠. 지금도 굉장히 많은 언어에는 이 시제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동사 하나 가지고 그냥 다 얘기해요. 잘 얘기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혼란스러움 하나도 없이 잘 얘기합니다. 음, 그래요. 최초의 이 동사는 아마도 그냥 시제가 없는 그냥 동사일 겁니다. 자, 이 시제가 어떤 식으로 발달을 하냐면 처음엔 시제 없이 얘기를 하다가 과거형을 누가 만듭니다. 그리고 좀 지나서 진행형이라는 개념을 만듭니다. 그리고 좀 더 지나서 이제 조동사의 개념이 생기면서 그리고 이제 미래형, 미래 시제, 이 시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 진행형이 이제 완성이 되는 단계인데 이 현재 시제는 말 그대로 현재 시제가 아니라 원래 있던 동사의 개념에서 과거의 개념 빼고 진행의 개념 빼고 미래에 대한 개념 다 빼고 그냥 남은 거, 원래 동사 사람들이 썼던 그 개념, 그게 현재 시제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현재 시제는 시제가 없는 그러한 동사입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사실, 불변의 법칙, 일상적인 습관, 이런 게 현재 아니겠어요? 그냥 시제의 개념 없이 그냥 그 사건, 그 동작, 그 상태를 말하는 게 현재 시제라는 거죠. 시간이라는 것은 저희가 인공적으로 만든 개념이라고요. 그런 시간이라는 개념 없이 일반적인 얘기를 할 때, 그럴 때 쓰는 게 이제 현재 시제라는 거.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이 현재 시제는 제가 현재 시제라고 불리는 것 자체도 과거와 미래와 현재 이 셋 중에 하나로 이 불리는 것 자체도 굉장히 기분, 기분 나빠할 수도 있어요. 자기가 원래 모든 것의 어머니인데. 자, 이 현재 시제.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상의 현재랑은 일 대일 매치가 안 되죠. 왜냐하면 시간상의 현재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시간에서 지금이고, 이 시제에서 현재는 아예 이 개념이 무시된, 이 개념 없는 그냥 일반적인 이 세상에 대한 동작과 상태를 나타낸 거니까 그게 이제 두 개가 처음으로 매치가 안 되는 부분이죠. 자, 여러분들한테 현재 시제에 대한 그림이 그려지는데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들을 통해서 과거 시제와 그리고 미래 시제, 또 어떻게 또 탄생하고 발전하고 지금은 저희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난도질 여기까지 합니다. 안녕!